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 이 작은 자 통해 주님이 이뤄가십니다. 아멘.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해. 내 삶의 시간 속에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예, 수예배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방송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고 생각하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거듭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사람이 사는데 부딪힘이 없다라는 것은 그만큼 좋을 것 없겠지만 사람이 살면서 부딪힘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부딪힘이 다 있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꽤 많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은혜를 빼앗기지 않으려면 우리는 십자가 은혜로 살아야 돼요. 근데 이러한 일들을 빼앗는 사람들이 이 당시에도 에베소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런 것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것을 누가 나누었느냐? 바로 유대인들이 어, 나누었다는 거예요. 특별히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이 더 아마 그런 율법주의적인 부분을 강조했기도, 어, 강조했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은 어, 사람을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 유, 유대인 안에 들어오려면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에 대해서 이해도 해야 되고, 이 율법이 사람을 때로는 얽매게 하는 그러한 족쇄가, 올무가 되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는 이유는 우리 심령의 자유를 얻으려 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즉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영적 또 삶의 마음의 자유를 얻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자유를 빼앗는 일들이 생겨요. 때로는 스스로 그 자유를 내어주기도 해요.
그리고 이렇게 얽매이는 일들이 어디에 있었느냐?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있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사람들의 말과 또 사람들의 어떤 눈이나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에 너무 얽매이지 말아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 참 자유는 주님 안에서 나오는 것이지, 참 소망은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는 것이지 사람들의 말에서 나오지 않아요. 오늘 바울 사도도 이야기를 해요. 너희가 그전에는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구원의 약속에 대해서 예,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 소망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되었고 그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그 소망 가운데 기쁨을 얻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우리 가운데 이 모든 막힌 담을 허물러 오신, 허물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해요. 그럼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는 거예요. 첫 번째로 십사 절에 보니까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다. 예수님을 화평으로 모시고 있는 분은 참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화평의 주인 되어 주실 때 우리 삶에도 화평이 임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화평이라는 것은 주님이 우리 가운데 모든 막힌 담을 허물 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막힌 담 어떻게 허물어요? 내 힘으로는 허물지 못해요. 내 감정으로는 허물지 못해요. 우리가 만남을 가지고 또 헤어지기도 하잖아요. 좋게 헤어지면 참 좋겠지만 나쁘게 헤어지고 또는 관계 가운데 담이 생겨버릴 때도 참 많아요. 그렇게 담이 생겨버리면 이걸 분명히 내 마음 가운데 불편함이 돼서 무너뜨리고 싶고 이 담을 뛰어넘고 싶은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막힌 담으로 오실 때 화평으로 오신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은혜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화평입니다. 자, 우리 그는 우리의 화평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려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끊임없이 강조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화목 제물이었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의 모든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씻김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얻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관계성이 회복되는 거예요. 관계성이 회복되는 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은 우리의 영적 지위가 다시금 살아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 지위가 살아나는 것은 큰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육적인 즐거움을 쫓아 살게 돼 있어요. 사람이 눈에 보기에 좋은 것만 쫓아다녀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내 인생은 빨리 망하게 됩니다. 좋은 것 같죠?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영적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적 지위를 회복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 또 그 안에서 회개함을 얻고 용서함을 받은 모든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 영적 지위를 회복하게 돼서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화평함을 누릴 수 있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세요. 세상 것과 같지 않아요. 내 안의 화평은 그래서 빼앗기지 않아요. 잠시 밀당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빼앗기지 않아요. 그럼 내 삶에 왜 기쁨이 없을까? 제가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운동을 하면 에너지가 조금 더 생겨요. 뭔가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힘과 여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내 몸의 건강함을 느끼면서 더 어, 할 수, 하고 싶다라는 의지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떠한 일이 생기느냐? 예수님을 믿을 때 내가 더욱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좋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위를 회복하고 더욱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위해 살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기는 것이 가장 귀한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이 중보가 되어주셔서 하나 되어, 하나 되게 하는 은혜를 얻게 해주신 거죠. 이것이 십오 절 십육 절의 가장 귀한 은혜의 말씀인 거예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이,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자녀로서 살 때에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과 원수되지 않아요. 우리가 그동안 죄의 모습으로 살 때, 죄를 쫓아갈 때, 내가 죄인 것을 모르고 죄를 쫓아가며 살 때에, 세상을 쫓아가며 살 때 우리는 하나님과 등지며 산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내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평안도 없어요. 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그것은 가짜예요. 가짜 기쁨이고 가짜 평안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과 화평케 되는 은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된 은혜를 우리가 얻어서 영적 자녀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그 지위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것을 위해 어떻게 해요? 자기 육신으로 막힌 담을 허셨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이 은혜를 잘 누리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 지위, 그 능력을 누리는 사람이 복이 있는 겁니다. 영적 능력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대한 기쁨과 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자녀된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기쁨 올려드리는 사람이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일 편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고, 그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고, 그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곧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시편 일 편은 그대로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 화평의 은혜를 잘 가지고 살고 이 화평의 은혜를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앞절에서 이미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이것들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방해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방해하는 사람들은 누구였어요? 이게 유대인들의 율법이에요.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지고 자꾸 뭐 하냐면 사람들을 어, 이 판단의 근거로 삼는 거예요. 이만큼이면 너는 됐어. 이만큼이면 넌 아직 부족해. 라고 이야기하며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을 상처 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그럼 두 번째 해야 될 것. 예수님은 원수된 우리를 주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화평하게 하시도록 그 사이에 죄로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가 주님의 자녀된 은혜를 누리게 하셨는데, 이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복된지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뭐냐? 사람과 사람 사이를 화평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유대인들과 같이 이야기하지 않는 거예요. 십칠 절 볼까요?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사람과 화목함을 얻는 것이 왜 중요하냐? 오늘 예수, 이 바울 사도의 이야기를 딱 본다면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셨다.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도 평안을 전하셨다. 가까운 데 있는 자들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에요. 또는 사도들에게 직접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겠죠. 그런데 먼 데 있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라면 먼 데 있는 사람들은 외인, 오늘 말씀에 나오죠. 외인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외인은 누구예요? 이방인이에요.
외국인이에요. 그 외국인은 누가 전하겠어요? 네, 바로 맞아요. 위방의, 이방의 사도된 바울 사도, 그와 함께한 동역자들, 그와 함께한 그리스도인들, 그와 함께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바로 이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함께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차별 없이 바로 믿음 안에, 주님 안에 나아감을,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한다는 거예요. 목적은 하나예요. 우리가 화평을 하, 화평을 얻게 하고 화평의 일을 하고 화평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은 내가 복 잘 되기 위함일 수도 있겠으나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막힌 담을 헐고 하나가 되는 은혜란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함께 기쁨의 찬양 드리고 함께 기쁨의 예배 드리고 함께 소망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십구 절 볼까요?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권속이란 말은 자녀란 말이에요. 그럼 이걸 따져서 볼게요. 그로부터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나 자신을 어떻게 여겨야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나는 이제부터 외국인이 아니에요. 어떤 그냥 어, 어, 에베소, 에베소인, 에베소인도 아니고 로마인도 아니고 유대인, 그걸 따지지 않아요. 이제 뭐라고 그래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라는 거예요. 어떤 시민이에요? 당시 로마의 시민권은 굉장한 특권이었습니다. 바울도 자기 자신이 로마의 시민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 특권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특권보다 무엇이 중요하냐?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는 게 가장 귀한 특권이라는 거예요. 막힌 담을 예수님께서 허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가 되는 은혜를 통해 우리는 서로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나아가게 되는 은혜를 얻게 되는데, 그 은혜는 바로 하나님의 시민이 되는 은혜요, 하나님의 형제 자매가 되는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이거 얼마나 커요. 집에 딱 가면, 집은 그렇잖아요. 한 가정은 부모가 있고 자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모와 자녀가 혈육지간으로 맺어져서 서로가 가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 가족은 어떤 가족이냐? 혈연지간이라고 우리 보통 이야기하죠. 그런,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부분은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한 형제요 한 자매요 지체가 되고 몸이 되어서 하나님의 몸을 이루는 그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몸이 되면 여러분, 우리는 서로에게 가장 귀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함께 은혜를 나누었지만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는 어, 서로 다른 지체라고 해서 서로 버릴 게 없고 소외시킬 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가 작은 지체라도 소중하게 여기며 한 작은 한 사람이라도 귀하게 여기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한 몸인 거예요. 눈이 귀도로 쓸데없다 말할 수 없고 코가, 입이 코더러 쓸데없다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쓸데없다라고 말하는 순간 뭐가 되는 거죠? 예, 그것은 한 몸이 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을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가족이 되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것을 위해 예수님께서 막힌 담을 허시고 기초가 되어 주셨어요. 이십 절 중반절 볼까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모퉁이 돌을 어떻게 해요? 버렸어요. 버린 돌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돌을 취하셔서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어요. 기초가 되게 하셨어요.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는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도 그 집이 무너지지 아니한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을, 이름으로 하나 되어서 서로 그리스도의 집을 지어져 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것을 이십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우리는 서로 성전이, 우리 개인도 성전이에요. 그런데 우리 공동체도 성전이에요. 우리 예본 공동체도 성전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예요? 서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뤄가는 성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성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그 이름으로 모여 서로 힘이 되고 서로 받쳐주고 서로 크게 세워져가는 힘을 얻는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건축에 관한 영상을 하나 보다가 요즘 놀랐어요. 요즘 건축공법 중에 모듈 공법이라는 게 있답니다. 모듈 공법이 뭐냐 하면 집 한 칸, 우리 그 컨테이너 박스처럼 그렇게 만들어요. 한 블럭을 만든 다음에 그 안에 이미 모든 구역이 나눠져 있겠죠. 그것을 디자인한 건물 디자인대로 올리는 거예요. 차작차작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올리고 나면 그, 어, 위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 나머지 부분들을 연결을 하는 거예요. 지금처럼 우리 여기 이제 많은 건물들 짓지만 건물들 지을 때 시멘트 붓고 그 안에 또 뭐 배선, 배관 같은 거 하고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이미 모든 게 다 돼 있대요. 그렇게 모듈 공법으로 지으니까요, 예산도 줄고 인력도 줄더라는 거예요. 참 희한하죠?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것처럼, 그런데 이 개인 개인이 하나가 모여서 그 모듈이 모여서 하나의 큰 빌딩이 되고 아파트가 되고 건물이 되니까요, 아름다운 디자인이 되더라는 거예요. 한 건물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각자 개인 개인이 다 다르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어지고 서로 연결하여서 주의 은혜를 나누고 주의 기쁨을 나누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서 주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도록 예수님께서 막힌 담을 헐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 막힌 담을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담이 있으면 허물어야 돼요. 예수님은 그 담을 허무는 방법을 이렇게 얘기하시죠. 화해하라. 화해가 막힌 담을 허는 거예요. 여러분, 이 화해는 싸울 수 있잖아요. 그죠? 다툴 수 있어요. 그러면 뭐 하는 거예요? 가서 용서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게 화해예요. 그 화해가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 생겨요? 더욱 친밀해지게 되는 거예요. 더욱 단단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화해의 일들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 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연결되어지고 귀한 은혜를 가진 사람들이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 은혜를 가진 사람들이 바로 몸을 이루게 될 때에 그 공동체는 큰 힘을 가지게 됩니다. 사람들의 힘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가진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예본교회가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공동체가 될 때에 우리는 서로가 예, 무서울 것이 없어요. 두려울 것이 없어요. 힘들고 어려울 것이 없어요. 왜요? 힘들고 어렵겠지만 이겨나갈 수 있기 때문에, 견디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힘이 되어서 서로 연결되어서 서로 받쳐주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부딪혀줌으로써 쓰러지지 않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이십이 절에 바울 사도는 이렇게 얘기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맞아요. 우리는 서로가 다 완성형이 아니에요. 제가 아까 건축에서 모듈 공법 이야기했는데 그 모듈 하나가 다 완성된 집이 아니에요. 모듈로 딱 본다면 야, 여기에서만 그냥 딱 놓고 살아도 되겠다 할 수 있겠지만 건축 디자인으로 모두 다 본다면 그것은 볼품이 별로 없겠죠. 그러나 그 모듈이 다 모이고 하나의 아름다운 디자인을 만들어 갈 때에 어떻게 해요?
완전한 건물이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서로가 다 달라요. 자, 숲을 볼게요. 숲에는 모든 똑같은 나무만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숲에는요, 잣나무도 있고요, 소나무도 있고요, 전나무도 있고요, 낙엽수들도 많아요. 그죠? 상수리나무도 있고요, 밤나무도 있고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것들이 어우러졌을 때 뭐예요? 우리는 숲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 가지의 나무만 있어도 멋있겠지만 다양한 나무들이 있을 때 그것은 아름다운 숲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예본교회가 바로 그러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 서로 서로가 자리를 온전히 주님의 이름으로 지켜갈 때에 가능한 거예요. 바울 사도는 지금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여러분은 이제 이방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 세워져간 사람들이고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여러분은 더 이상 죄에 머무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무신 담을 지나서 하나님과 화목케 하고 또 모든 사람들과 화목케 해서 우리가 서로 지어져가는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은혜를 여러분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은혜를 깨닫는다면 지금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이 은혜를 우리가 끝까지 잘 붙들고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삶은 형식이 아니겠죠. 지금 바울 사도는 형식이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율법은 형식이지만 이제 더 이상 율법은 존재하지 않아요. 형식은 존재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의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서로 화목케 하여 주의 은혜를 나누고 주의 사랑 가운데 머물게 하시며 우리가 서로 한 공동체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자라가게 하시는, 세워지게 하시는 그 은혜를 쫓아가는 사람들이 진짜 복의 사람들이다. 저는 이 말씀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복의 사람들로 우리 막힌 담을 헐고 하나가 되는 은혜를 누리는 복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막힌 담이 무엇일까요? 생각해 본다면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또 사람들마다 비슷하기도 하겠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다툼으로 인한 상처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인한 그런 막힌 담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허물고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때 주님 놀라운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개인 개인은 모두 약합니다. 그저 볼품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모든 사람들이 함께할 때 주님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지고 아름다운 주님의 성전이 되어져 갈 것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복되게 세워가는 사람들 되도록 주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크신 은혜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화목의 은혜를 쫓아가려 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 이 작은 자 통해 주님이 이뤄가십니다. 아멘. 감사로 살면서 나 살기 원. 내 삶의 시간 속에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